방학을 맞아 한가로이 숲속을 뛰노는 레이첼과 조, 그리고 두 사람을 지켜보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관심을 끌려는 듯 인기척을 냅니다.
What was that? Something's up there.
It's probably just a bird.
모험심 강한 레이첼은 조의 만류에도 기어이 이 높은 나무를 오르는데 나무를 오르다가 발을 헛디뎌 그만 아래로 추락하죠. 그런데 그때 이 정체 모를 소녀가 레이첼을 구해줍니다. 독특한 복장을 한 이 소녀의 이름은 앤. 앤은 1596년 영국에 살고 있는 청각장애인 소녀인데요. 이 신비한 나무에 오르자 놀랍게도 미래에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한편 그 시각 앤의 집.
Mistress Anne has disappeared again, my lady. They say she consorts with spirits out in the woods. They say she consorts with the devil, my lady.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데다 시도 때도 없이 숲속에 들어가 숨어버리는 앤의 기이한 행동에 이 집의 하녀들은 앤이 악마의 자식이라며 수군댔고 심지어 조롱하고 괴롭히기까지 했는데요.
Maggots are good for the likes of you, my sweet.
What ill must Mistress Beth have committed for the Lord to punish her so?
To bear that devil child.
Child that neither hears nor speaks, but stares with those changeling eyes.
이렇게 매일 하녀들에게 핍박받는 탓에 집에서는 설 자리가 없었던 앤은 오늘도 자신의 유일한 보금자리인 숲으로 향합니다.
Is anything happening?
No.
How about now?
Nope.
Now?
Nada.
Maybe she's a fairy.
자신을 구해주고 홀연히 사라진 그 신비한 소녀를 다시 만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써보는 레이첼.
Just let me try one thing. If it doesn't work, then we'll go, okay?
Fine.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소녀를 불러보는데
Now.
Look.
때마침 나무에 올라온 앤과 다시 만나게 됩니다.
Miss? Hello? Hello?
하지만 아무리 불러도 반응이 없자 혹시나 싶었던 조가 소리를 질러보는데요.
Joe, what do you do that for?
Do you really not get it? She's deaf, dummy.
듣지 못하는 소녀를 위해 말 대신 그림으로 자신들을 소개하죠.
Joe. Rachel. Joe. Rachel.
두 사람의 그림이 신기했는지 흥미를 보이는 앤. 자신도 얼굴을 그려 넣어보지만 그를 몰라 이름을 알려주지 못합니다.
Anne?
앤이 고개를 끄덕이자 앤의 이름 철자를 대신 적어 보여주는 조.
Anne. Anne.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레이첼은 앤에게 글자와 그림을 가르쳐줘야겠다 결심하게 되죠.
You like him? Gizmo's awesome.
동화책도 선물 받고 조와 레이첼에게 그림과 글자를 배우는 앤.
Well done.
Up. Up.
두 사람의 친절한 가르침에 앤도 배우는 재미에 푹 빠진 모양이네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이내 자신을 마녀 취급하는 사람들과 늘 혹독하게 대하기만 하는 주변 사람들이 생각나 앤은 침울해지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조가 앤에게 말합니다.
Don't be afraid, Anne. They can't hurt you if you're not afraid.
Show them how smart
난생 처음 응원을 받고 용기를 얻어 집으로 돌아온 앤은 마냥 당해주던 그 어수룩한 소녀가 아니었고, 게다가 이제 더 이상 숨지 않고 자신을 드러내기로 결심하는 앤.
This wondrous creation, it was you.
Kate, I prithee call your father.
늘 아픈 손가락 취급만 받았던 집에서도 앤은 조금씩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고 이제 홀로 나무에 숨어 다른 세상을 훔쳐보는 대신 현실을 마주하고 자신이 속한 이 세상을 살아가기로 결심하죠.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Whoa.
Yeah. Whoa.
레이첼과 조는 앤이 그렸던 집과 똑같이 생긴 박물관을 발견하는데요.
Rach? Is that?
Gizmo?
놀랍게도 박물관에서 앤에게 선물했던 동화책 속 캐릭터를 발견합니다.
Sampler, the giraffe motif would suggest a much later date, rarely found in samplers at this time, are undoubtedly genuine. An extraordinary and mysterious image.
그리고 조와 레이첼은 작품 옆에 붙은 작가의 이름을 확인하고
It really is her. Anne Latimer.
숲속에서 만났던 그 신비한 소녀를 추억하는 두 사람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장애를 갖고 있는 것이 악마의 저주라며 죄인 취급을 하는 무지한 앤의 세상과는 달리 현대를 살고 있는 레이첼과 조는 마치 놀이터에서 만난 친구를 대하는 것처럼 아무런 편견 없이 앤을 자신들의 세상에 들이고 앤에게 글자와 그림도 가르쳐주는데요. 생전 처음 겪는 이런 배려와 환대를 받자 감정이 메마른 것 같았던 앤의 표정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는 모습을 보니까 꼭 한편의 동화를 본 것처럼 몽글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영상을 만들 때 가급적 영화 장면을 적게 사용해달라는 배급사의 요청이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한 장면들도 많고 영화의 분위기를 완전하게 전달드리지 못한 것 같아 아쉬움이 큽니다. 혹시라도 영화의 분위기와 내용을 온전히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영화 번역해서 원본 영상에 자막 삽입 요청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설명란에 있는 링크 들어가서 관람하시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상 사람을 빛나게 만드는 건 결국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동화 같은 단편 영화 The Time Tree 리뷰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오프더레코드였습니다.